야, 쟤네 처음 보는 애들인데?
그러게, 롤러장에서 처음 보는데? 딱 봐도 못할 것 같은데?
쟤네 우리 자꾸 쳐다보는 것 같지 않아? 어? 왜 보는 거야?
딱 봐도 롤러 못할 것 같은데?
롤러 누가 더 잘 타는지 대결 한번 해봐야겠는데?
간만에 롤러 실력 좀 보여줄까? 뭐야, 쟤네 일어났어!
뭐야? 쟤네 일어났어! 우리 롤러 대결할래?
내가 여기 롤러 퀸이야. 내 화려한 톤을 보여줄게.
어허, 질 수 없지. 클레버의 롤러보이로서 너희를 이겨주겠어.
클레버TV!
자, 친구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<laughs> 우리가 오늘 여기 어디예요?
롤러스케이트.
자, 우리 오늘 레인보우 롤러장에 채민이 일상으로 나왔던 그 롤러장에 우리 클레버 친구들 다 같이 왔습니다. 와, 맞아.
내가 소개해줬죠.
우리 채민이가 소개해줘서 우리 다 같이 오늘 롤러장에 놀러 왔어요. 우리 방금 봤던 드라마에서처럼 우리 한번 대결을 해볼 수 있나요?
아, 저 오늘 처음.
나예 오늘 처음 타봤어요?
저 중심도 못 잡아요.
저도 오늘 처음이에요.
중심도 못 잡아 어떻게 그러면?
손 잡아줄게.
자, 우리 상욱이님이 마스터했다는 표정이에요.
네.
뭐 이 정도쯤이야 뭐. 장난 아니죠? 상욱이는 거의 지금 국가대표 수준이라고 본인. 네.
준혁이보다는 살짝 못해요.
준혁이보다 살짝 못해요?
근데 오늘 처음 탔어요.
저번에 사격이랑 양궁을 완벽하게 이겼죠?
네.
오늘은 이길 수 있어요, 제가.
네. 아, 오늘 이길 수 있어요?
이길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 자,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롤러를 타볼 건데
네.
네.
한 명씩 타볼 거예요.
저부터!
네.
저부터!
누구요?
저요, 저 자신 있어요.
진짜로?
네.
저 자신 있어요.
그렇죠, 첫 번째요.
그래요?
네.
첫 번째.
자, 그럼 우리가 앉은 순서예요. 자, 사랑이, 나예, 시우,
아, 나는 마지막이구만.
아니야, 내가.
준혁이, 채민이, 상욱이 순으로 갈게요.
준혁? 제 마지막인가요?
자, 가볼게요. 자, 사랑이 얼마 잘 타는지 볼게요. 한번 가볼게요.
저 지금 예전에 타본 거라서 잘 못 타요.
오, 잘 타요, 사랑이.
저 잘 못 타요.
오, 잘 타는데요? 계속 가볼게요. 와. 자, 앞으로 가볼게요. 오, 미안해, 미안해. 자, 그 다음 나예인데, 나예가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신어봤대요.
언니, 언니 넘어져도 돼.
네? 롤러 스케이트, 브레이드가 아니에요.
괜찮아.
이건 뭐죠?
스케이트.
스케이트. 자, 우리 나예가 잘 탈 수 있을까요?
넘어져도 괜찮아.
자, 나예가 자빠질 수도 있으니까, 나예 자빠지면 큰일 나니까 우리 남자친구 상욱이가 옆에서 좀 도와줄게요.
다시 하면
자, 가볼까요? 네, 가볼게요. 네, 가볼게요. 우리 꽁냥 커플 갈게요. 자, 준비, 시작!
잘 갔다 와.
둘이 은근히 상욱이 알려주는 척 하면서 이렇게 손 잡고 있어요. <laughs> 갈게요.
아니, 손을 잡아야지 안 넘어지게 잡아주지.
맞아요. 자, 갈게요.
나예 잘 타요, 여러분. 은근히 잘 타네.
나도 저렇게 타고 싶다.
지금 상욱이가 도와줘서 잘 타고 있어.
나도 이제 20분 만에 저렇게 탔어.
지금 이거 너무 오래 걸렸어. 한 바퀴 도는데 100년이 걸려서 여기 다 할머니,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가 됐어요.
아, 근데요, 이 정도면 잘 타는 거예요. 아, 안녕하슈.
안녕하시오. 나의 언니 때문에 내가 할머니가 돼버렸슈.
안녕하슈.
했어요. 자, 알겠어요. 그 다음 시우 갈게요.
네.
시우는 잘 탈 수 있어요?
네.
그래요. 가볼게요, 시우. 시우는 저번에 다른 롤러볼장에서 춤춰가지고 상품권도 받았대요. 시우는 이렇게 뒷짐지고 타요. 이쁘게. 왜 춤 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, 이쁘게 타요. 빨라요. 우리 시우는 빨라요, 빨라요.
이게 원래
오! 오! 좋아요. 좋아요.
니네가 그렇게
와, 자, 그 다음 누구죠?
저요.
자, 준혁 갈게요. 준혁이도, 아까 보니까 준혁이 아까 뒤로도 타는 것 같아요. 그쵸?
뭐?
자세 좋아요. 다시 보여주세요, 자세.
빠르게 가도 돼요?
보커보이, 롤러보이 갈게요.
빠르게 가도 돼요?
예, 갈게요. 자, 준비, 시작. 빠르게 할 거야? 준혁 빠르게 간대요. 준혁이가 지금 거의, 이거 올림픽 수준?
선생님!
올림픽 수준이에요, 준혁이는.
오! 오!
선생님 버리고 이렇게 간다고?
금방에 왔어요.
와.
한 방에 왔어요.
준혁이는 거의 1초, 1초.
와.
그 다음, 채민이야, 채민이.
저는 유쌤이 못 따라잡을
채민이 아장아장 먹고 있어요. 아장아장 가고 있어, 아장아장. 채민이가 집에 돌아왔어요.
이거 내가
대박!
자, 이제 로맨틱 가이, 이 시대 최고 로맨틱 가이 남상우 과연 얼마큼 잘 타는지. 네.
준혁이보다는 살짝 늦어요.
준혁이는 선생님이 아까 못 찍었어. 너무 빨라가지고. 자, 맞아요.
이렇게 뒤로 엄청 달렸죠.
자, 상욱이는 과연 얼마나 빨리 갈지. 자, 자세 한번 취해주세요. 머신 자세 취해줄게요.
네? 어떻게 해요? 이 가만히.
롤러장의 킹카는 나다. 자세 한번 취해볼게요. 좋아요. 갈게요. 자, 레디! 액션! 자세에 비해 되게 못타요. 좋아. 여기도 빨라요. 선생님 이렇게 두고 간다고요? 와! 헙센 덕분에 살았어요. 상욱이 또 머신 쳐가다가 정말 골로 갈 뻔했어요. 지금 보니까 약간 너 채민이 수준인데 자꾸 잘 타는 척 하려는 거 아니야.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자세는 거의 프로 선수급이었는데 약간 좀 어설펐지만 그래도 빨랐어요.
아니에요.
좋아요. 우리 나이는 거의 지금 치료 수준이에요. 나이는 너무 초보자라서 나이 빼고 다 잘, 우리 그럼 다 같이 한번 이제 놀아볼까요?
처음이잖아요.
네!
네.
본격적으로 다 같이 한번 달려 봅시다.
봅시다!
고!
우와!
오! 오!
저 지금 처음 되는 거예요.
근데 약간 자세가 감전당한 것 같아. 전속력, 전속력!
자, 남상욱 전성녀입니다. 전성녀. 상욱 선수, 상욱 선수, 상욱 선수 달립니다. 달린다. 상욱 선수 달립니다. 와!
어른들은 모두 말을 하죠.
아니야, 술래잡기 안 해.
있는 걸 진짜 하고 싶은 걸
롤러 타고 춤추기, 와!
따로 있는 걸.
자, 우리 오늘 레인보우 롤러장에서 다 같이 롤러를 재밌게 타봤어요. 그쵸? 자, 우리 롤러장에서 오늘 재밌게 레인보우 롤러 놀았으니까요.
네.
이제 집에 가볼게요. 우리 상욱이가 너무, 너무 신나요. 땀이 이렇게 나는데 이게, 근데 상욱이가 재밌게 타서 땀이 난 거야?
한 바퀴.
나에 알려주느라고 땀이 난 거야?
나이 알려주느라고요.
나에 알려주느라고 땀이 난 거예요.
아, 몇 바퀴만.
몇 바퀴만 더 알지?
네.
그럼 우리가 한 3바퀴, 4바퀴 더 돌고 집에 갈게요. 알겠죠?
네.
우리 그럼 뭐 해야 돼요?
구독과 좋아요.
맞아. 하나, 다 하자. 하나, 둘, 셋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
안녕. 자, 그러면 다 같이 더 돌고 가죠!
엄마, 아빠, 선생님, 나는 할 수 있어요. 잘해내고 싶어요. 응원받고 싶어요. 나를 믿어주세요. 나는 할 수 있다고.